삼성전자가 오늘 반도체 백혈병 사태에 대해서 공식 사과했는데요. 이 근로자였던 고 황유미 씨가 사망한 지 십일 년 만에 이렇게 종지부를 찍고 마무리가 된 겁니다. 백혈병 피해자들의 옆에서 누구보다 함께 그들의 아픔을 같이 했던 시민단체 반올림의 이상수 활동가님을 모셨습니다. 나와 계시죠?
예, 안녕하세요.
예, 참 이번 사건이 해결되기까지 누구보다 많은 노력을 해오셨는데 소회를 듣고 싶습니다.
네, 아, 오늘 정신없는 와중에도 여러 감정들이 교차하더라고요.
예.
어, 기쁘고 슬픈 마음이 어, 동시에 들었습니다. 어, 피해 가족분들도 그렇게 복잡한 마음이시더라고요.
음. 예.
어, 오늘이 날이 날인 만큼 도와주신 분들에 대한 감사한 마음, 그리고 이제라도 해결돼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또 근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렸는가, 그런 안타까움 같은 것들을 같이 얘기하시고, 또 한 분은 이제 유가족이신데 생전에 그 문제가 풀리지 않았던 것에 대한 이런 한스러운 마음도 얘기하시고, 그래도 문제가 해결돼서 어, 피해자에게 미안함이 덜어졌다, 이렇게 편안하다, 편안해졌다 이런 말씀도 하셔가지고 그런 얘기를 피해자 가족들하고 이제 활동가들이 같이 나누면서 아, 참 정말 마음이 복잡하게 드는 그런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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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랬군요.
네.
솔직히 뭐 말로 다 할 수 있겠습니까? 예.
네.
이게 지금 십일 년 만에 이렇게 종지부를 찍었다, 마무리가 됐다, 합의가 됐다 이런 언론 보도가 나오는 것이 지금 이천칠 년 기흥공장 반도체 라인에서 일했던 고 황유미 씨가 사망한 지 십일 년 만이기 때문이죠.
네, 맞습니다.
왜 이렇게 오랫동안 그런데 해결이 되지 않은 겁니까?
어, 아마도, 어, 문제의 상대가 삼성이라는 점이 컸을 것 같고요.
예, 삼성이 왜요?
또 하나는, 네. 어, 사실 최근에 우리 사회를 시끄럽게 하는 이 삼성 문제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삼성이 그동안 잘못을 해도 바로 잡히거나 처벌받는 경우가 사실 드물잖아요.
예. 음. 맞아요.
온갖 국가기구들, 그리고 정치인들, 사법부, 경찰, 뭐, 그리고 또 많은 언론들도 삼성의 영향력에서 자유롭지 않다는 것이 그 장충기 문자와 그동안의 이런 여러 밝혀진 사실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더 잘 알게 된 것 같은데요.
그랬었죠. 예. 음. 예.
사실 삼성의 입장에서는 잘못을 해도 인정하거나 바로잡지 않아도 될 힘과 그런 수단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어, 그래, 그래서 만약에 반올림이 포기했으면 좀 더 일찍 끝났을 텐데, 그래도 반올림이 포기하지 않고, 어, 버텨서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사실 지난해, 그 지난 촛불항쟁 같은 일이 벌어지지 않았으면 아마 지금도 끝나지 않았을 거라고 사실 그런 생각도 듭니다.
예. 그렇군요. 이 반올림에서 지금 활동하고 계시는 분들이 몇 분이나 되시죠?
어, 지금 상임활동가는 현재 네 명이고요.
예.
네, 두 분의 상임활동가는 지금 휴, 어, 휴직 중이시고요.
예. 어쨌든 이 최종 지원 보상을 이제 해주기로 했는데 실질적인 이제 지원 보상은 내년부터 시작이 됩니까? 내년 일월부터? 어떻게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까?
뭐 늦어도 내년 초에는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예. 늦어도 내년 일월 초에는 될 것이다.
빠르면은 네, 올해도 될 수 있지 않을까.
예.
저희는 조금 더 빨리 됐으면 좋겠다.
예, 그럼요, 그럼요.
이렇게 권고드리고.
예, 이게 뭐 늦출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네네.
이렇게 된 건데.
네네.
예.
그렇죠.
그래서 이십팔 년까지, 이천이십팔 년까지 이제 보상을 약속한 거고.
네. 네.
그런데요. 제가 기억하기에는 이천십사 년도에도 당시 권오현 대표이사가 한번 사과를 했었어요. 근데 당시는 사과를 안 받아들였단 말이에요.
네. 네.
그건 어떤 이유에서였죠?
사실 당시 사과는 삼성이 무엇 잘못했는지 그 내용이 완전히 빠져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사실 오늘 사과문에는 그래도 유해물질 관리를 제대로 못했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좀 포함되어 있었는데, 당시에는 안전관리가 부실했다거나 또는 당시 저희가 요구했던 그런 작업환경 자료, 측정 자료 같은 것들을 은폐하고 왜곡해서 저희가 산재 인정받는 것을 삼성이 적극적으로 방해했었던 것들, 이런 것에 대해서 반드시 사과해달라 이렇게 요구를 했었는데, 사실 그런 내용들이 쏙 빠진 그런 약간 알맹이 없는 사과여서, 네, 네, 그래서 이번에는 어쨌건 중재해주신 분들이 그런 사과의 내용에도 꼭 포함시켜라라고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그래도 조금 더 내용이 보강된 그런 사과가 이루어진 것 같아요.
음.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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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식적인 그런 사과였군요. 예. 아, 그러면 이번 좀 김 대표의 사과문을 쭉 보시면 이제 어떤 완전하다고 보기는 힘든 거예요? 여전히 미흡한 부분이 있습니까?
네, 저희 피해자 중에 한혜경님이라고 있는데요.
예.
그 엘시디에서 일하다가 뇌종양 수술 받으시고 후유증으로 지금 그 일 급 장애 상태이신데, 오늘 그 삼성전자 대표이사 사과가 좀 마음에 안 드셨나 봐요.
아이고, 아이고. 예, 예, 예. 음.
그래서 어, 정말 진심 어린 사과를 받고 싶어 하셨던 분이고, 자, 자신이 병에 걸리게 해서 그리고 장애를 갖게 돼서 미안하다, 어, 위험하다는 거 미리 알려주지 않아서 미안하다, 이런 내용에 좀 진심된 사과를 많이 원하셨는데 오늘 사과를 들으면서는 좀 마음에 안 드셨었나 봐요.
음. 예. 아, 사과의 진정성이 약했다.
그래서 네, 그렇게 느끼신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네.
이제 이번 사건을 계기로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이제 차근차근 좀 해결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어떤 활동을 이어가실 생각이십니까?
어, 사실 반올림 투쟁이 그동안 주로 이제 직업병 인정 투쟁이라고 불렸었거든요.
예.
그래서 아직도 사실 이 직업병 인정 폭을 더 넓혀야 하는 과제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뭐, 그 질환 대상부터 해서 뭐 이렇게 꾸준히 넓혀 나가야 될 게 있고요. 특히 이제 올해, 오늘 밝힌 것처럼 저희가 반도체 엘시디 사업장만이 아니라 사실 전자산업 일반으로 이제 피해자들이 계속 발견되고 있어서 바로 이런 부분들 문제까지 좀 해결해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또 하나는 최근 그 이산화탄소 누출 사망사고 보듯이 삼성이 이제 삼성에서도 계속 이런 중대재해들이 반복해서 벌어지고 있어서 바로 여기에서 돌아가신 분들도 그런 협력업체 직원들이셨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위험의 외주화 문제 같은 것들도 저희가 감시하는 데 좀 힘을 쏟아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네.
활동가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반올림입니다. 예. 이상수 활동가님과 얘기를 나눠봤습니다.